자, 이제 루따가 좀 진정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어져 있다고. 이제 중간 파트인 내부 던전을 해결하면 됩니다.
無事だったんだね。
근데 무사했네.
私、思ってた。
나 생각했어.
いつかあなたがここに来てくれるかもって。
언젠가 네가 이곳에 와줄 거라고.
ガノンに乗っ取られたこのルッタを取 り 戻しに来たんだよね。
가논한테 뺏긴 이 루따를 다시 되돌려줄 거라고.
それならまず内部の構造を示したマップを手に入れて。
그러려면 일단 내부에 있는 맵을 손에 넣어서 저기 집에 여기 가야 돼요. 제가 지금
あれがマップの情報が入った誘導 石。
저기에 맵의 정보가 들어있는 유도석.
あそこまで行って。
일단 저기로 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죠. 근데 여기는 좀 쉬워서 좀 잘 할 수 있어. 안 돼. 이렇게 비싼 화살 쓸 수 없죠. 일반 화살 정도로 충분합니다. 사실 얘는 화살도 필요 없어. 얘는 솔직히 이걸로 잘 봐. 이렇게 띵, 띵 던진 다음에 뻥 터트리면 그냥 바로 깨져요. 지금 눈알 위에다 내가 멋있게 올렸지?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얘도 이거 던져서 죽이자. 이거나 먹어라. 자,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일단 내부 맵을 먼저 먹으라고 했으니까 저기 먼저 갈까요? 이것도 역시 가서 이거를 뿅 하고 던져서 이거나 먹어라. 그럼 금방 죽어. 자, 여기서 이 내부 맵 얻는 방법은 바로 이걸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이게 열리지? 이걸로 들어가. 띠딩! 그러면 아저씨 본보맨이네. <laughs> 잘 봤어요? 아, 다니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부 맵 정보를 입수할 수 있습니다. 쉽죠? 근데 제가 이 맵을 얻는데 처음 했을 때 1시간이 걸렸어요. 왜냐? 얼음으로 이걸 든다는 개념이 없어서. 이게 내부 맵입니다, 여러분. 이게 내 루따 그 던전 내부고, 이걸 제가 조작하면서 이 루따 내부 던전의 퍼즐을 풀어나가면 돼요.
神獣のマップを手に入れたのね。
자, 신수의 맵을 손에 넣었네.
マップをよく見て。
자, 빛나고 있는 부분이 신수 루따의
光っている印が神獣バルッタを制御する端末。
바루따, 신수 바루따네, 바루따의 제어장치, 단말.
ルッタを取り戻すためには制御端末を全部起動させないといけないの。
저 제어 단말을 전부 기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
頑張って。
힘내라 라고 합니다. 자, 얘가 말하는 게 뭔지 봅시다. 일단 나와서 좀 밝은 데서 봅시다. 일단 우측 카드에도 이 루타 맵이 뜨죠? 하지만 잠깐만, 이렇게 보면 이 루타 맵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밝게 빛나는 부분들 있죠? 주황색. 자, 저 코 앞에 하나, 여기 코 앞에 하나 있죠? 그리고 머리 안에 하나, 그리고 나사 두 개에 하나, 그리고 바닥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다 제가 가서 제어 장치를 풀어줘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좀 보죠. 그리고 다 푼 후에 절로 가면 보스전이 시작될 겁니다. 저기. 일단 저기는 안 가도 되고 여기서부터 퍼즐을 이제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일단 자석을 이용해서 얘를 들고 이렇게 돌려. 이걸 이렇게 돌려. 그러면 바닥에서 제어장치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제어장치 올리는 법도 알아내기까지 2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이렇게 쉬운데 아니까 쉬운 거고 모르면 이 생각을 아예 하지를 못해. 왜냐, 아저씨는 바보기 때문에.
残 りの制御 端末はあと4個。
왜 바보는 폭탄 좋아해? 남은 제어 단말은 앞으로 4개. 갑시다. 아, 나 좀 올려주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했으면 요 아래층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고 올라가면 됩니다. 자, 폭탄만이니까 폭탄 들고 다녀야 돼. 확 던져버린다. 확 던져버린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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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질 데가 없어. 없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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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뽕! 이거 보세요. 얘 좀 센데? 자, 이렇게 기다려봐. 잠깐만. 다시. 활 조금 이렇게. 됐죠? 뭐 이끄네. 야, 나 살 수 있어. 방패치기! 방패치기 이거죠? 그래서 방패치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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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기 주세요. 별것도 아니고 까불고 있어. 방패치기 한 방에 끝나는 게. 자, 여기까지 왔으면 제일 먼저 여기를 보세요. 여기 제어단물이 뱅글뱅글 돌잖아. 그지? 어? 이게 물에 잠겨도 됐었나? 일단 요 도는 거를 멈춰야 되거든. 한번 이렇게 해서 네, 기둥 보세요. 됐다. 좀만 더 가고 지금 내려가고 있죠? 이거 한 이거 이렇게 빡!
삭 하면 두 번째 제어 단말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엄청 느려지더라고.
残りの 制御端末は。
좀만 모아도. 자, 앞으로 3개 남았다고 하네요. 열심히 찾아보죠. 또 딴 거. 다섯. 자, 하나는 저 위에 있는데, 일단 아이템 먼저 먹으러 갑시다. 이거 돌려서 딱딱. 자, 여기 탄 다음에 안돼! 다시. 이게 좀 어렵거든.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서. 안돼! 다시. 잠깐만요. 아우, 진짜 다시 죄송합니다. 아, 왜 안 올라가? 어디 있는 거야, 나 지금? 오케이. 저기를 올라가서 날아가야 되거든요, 여기를. 다시. 은근 어려워, 이게. 한 걸음씩. 아이씨. 괜찮아요. 인내심 싸움입니다. 됐다. 오케이. 이렇게 안 하면 높이가 부족해서 여기를 못 갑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죠. 좋은 거 줬나? 아, 100루비 엄청 좋은 거 줬죠? 거집니다, 저는. 이 정도면 꿀이지, 꿀. 여기까지 했으면 3층으로 올라갑시다. 여기서 할 건 거의 다 했어. 쓱. 자, 또 폭탄만 들고 가죠. 어? 폭탄이 왜 지금 터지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뻥. 가죠. 새로 고침 하시면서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여기를 열기 위해서 있잖아요. 얘가 살짝 돌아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맵 정보를 처음으로 쓰는 거예요. 이거를 좀 올려야 돼. 이 정도. 코를 이렇게 삐어 올려. 그러면은 여기 위가 뻥 뚫려 있잖아요. 아까 코에서 물 나오는 거 봤죠? 코가 올라가면서 이쪽에서 물을 뿌려줍니다. 요렇게. 오 하죠. 코끼리 쭉쭉쭉쭉. 얘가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죠?
그래서 삐따로구를 딱 써놓고 대기를 합니다. 요 구슬이 여기 안에 닿아야지만 여기 문이 열리는 시스템이에요. 여기가 띵! 문이 열렸지. 근데 이게 떨어지면 문이 다시 닫혀. 그래서 내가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떨어지면 문이 닫혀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멈춰놓고 이 사이에 살며시 들어가서 이렇게 해제를 해주지 않으면 여기를 풀 수가 없습니다.
残りの制御端末は。
자, 남은 제어 단말은 2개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가고 살짝 기다려주죠. 왜냐면 저 이제 보물상자 먹으러 가니까요. 그리고 delay 때문에 못 먹고 <clears throat> 이번에 요 아래 거를 멈추는 게 저의 목표예요. 이거. 이러면 띡 멈춘 다음에 이거를 띡 하면, 아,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바닥만 붙여야 되네. 위에 걸 멈추는 게 아니라. 그죠? 요 바닥 거만 딱 붙여야 돼. 반대로 생각했어. 잠깐만. 오케이! 띡 오죠? 이제 저거를 멈춰놓고 가서 먹으면 됩니다. 저는. 싹! 먹어, 먹어. 오! 고대의 코어. 아싸. 뚝배기 깨질 뻔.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한번 누를게요. 저는. 방송이 오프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오케이. 이러면은 여기서 할 것도 대충 다 했죠? 가자! 좋아, 좋아. 여기서 이제 저는 여기를 타고 올라가야 돼. 여기. 나사를 타고. 일단 여기 먼저 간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으면 뛸 겁니다. 저는. 촉촉 이렇게. 띵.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 돼. 오케이. 일로 왔죠? 오는 게 목표였어요, 사실. 어휴. 뭐야, 깨졌네. 어떤 무기 있으면 좋을까? 이거 60짜리 깨자, 그냥. 아, 아파, 씨. 오. 먹고, 먹고. 이거 밟으면 뭐 있나? 오, 밟으면 물이 나오네. 그죠? 이게 쇼컷인가 보다. 그죠? 응, 맞아, 맞아. 이게 쇼컷 만드는 거였어.
잠깐만. 나도 지금 화면이 안 나오는데? 내가 내 화면을 못 보고 있어. 신수 보스전 중에 데미지 10짜리 주는 거 에바라고? 그지, 에바지. 맞아. 좀 에반 거 같아. 에바야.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코끼리코 쭈뿌쭈뿌죠. 지금 코끼리코 쭈뿌쭈뿌 모드입니다. 일단 여기서는 맵을 한번 켜주고 코끼리코를 다 내려줄 필요성이 한번 있어요. 이렇게 코끼리코가 내려가죠. 코끼리코 쭈뿌쭈뿌. 좋아. 간다 간다. 내려간다. 내가 이렇게 내려놓은 이유는 뭐냐? 저 보물상자 먹고 싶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갖고 멋있게 해줄게. 잘 봐. 이렇게 해서 탁! 눈알이! 오케이. 떨어지죠? 탁! 멋있었지? 솔직히 좀 인정하지? 뭔데 절로 안 가? 이거 먹자. 오, 고대 샤프토? 샤프토 사실 그렇게 딱히 뭐 쓸모있진 않대, 나한테. 엄청 먹었으니까. 라고 하면서 반대 4개밖에 없네. 자, 맵으로 다시 코끼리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다시 있던 대로 갈 거야. 일단 큐장 생각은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으흐. 자, 높이가 될까? 좀 기다리면 되겠는데. 좀 더 들자. 좀 더 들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네. 갈 수 있는 거. 가자! 따! 됐다, 됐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코끼리코를 제가 이제 이 뒤에 한번 서야 돼요. 여기 코끼리코 뒤편에 저기 하나 있거든요. 일단 내린 다음에 다시 올려야 됩니다. 아저씨 자꾸 설계하지 마. 불안하니까. 아니, <laughs> 왜 잘했잖아. 솔직히 이번에 좀 잘한 거 아니야? 잘 내려갔지? 자, 이번에 Q장은 저기까지 날아갈 거예요. 저희 목표는 저기 서는 겁니다. 저기 서는 거야. 일단 목표는 여기 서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Q장, 낙사 잘하죠? 오케이. 됐죠? 이제 이번에 끝까지 들어. 그다음에 Q장은 슬슬 이동하면 됩니다. 이동. 자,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여기로 가서 여기서 대기해. 여기서 한번 걸리면 대기. 대기. 무리하지 마. 오, 아찔아찔하죠 지금. 우후, 우후.
오케이. 자, 이렇게 코끼리 뒤편까지 왔습니다. 짠! 하면 또 제어 단말, 증거 영상 다 필요 없어. 그런 거 하지마.
残りの制御端
하지마. 큐짱 설계하는 거, 아니 지금 하면 유튜브에 영원히 남겠다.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하고 수치풀이야. 보물상자가 저기 있으니까 일단 여기로 먼저 가자. 나는 보물상자밖에 모르는 남자니까. 자. 근데 눈알이가 안 보이는데 이거. 눈알이가 없는데? 그냥 맞으면서 먹으면 돼. 이렇게. 좋은 거 줬으면 좋겠다. 오, 얼음화살 10개? 피 많이 달았죠? 괜찮아요. 큐짱 안 줬으면 됐습니다. 아, 음식이 있으니까 먹으면 돼. 많지? 아까 라이넬전 없던 걸로 쳐갖고 음식 많죠? 난 저기도 가고 싶은데. 일단 요 등허리 쪽 어딘가에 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이 맞다면? 아! 찐득했죠 방금? 어이씨, 가고 싶은데 저기? 나 코끼리코 쭈뿌쭈뿌 한 번 더 할 거야. 자, 내려가. 왜냐면 이렇게 놓고 갈 수 없어요, 큐짱은. 코끼리코 쭈뿌쭈뿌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좋아. 가죠. 자유를 향하여! 띵! 좋았죠. 아, 아주 안전하게 딱 올라왔다, 지금. 가자. 우후. 딱 야, 너 많이 올린 것 같아. 하나만 내려. 무서워 죽겠어. 낙사하면 어떡해. 정확하게? 오케이. 보시죠, 또. 이번엔 절로 날아갈 겁니다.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만 가! 나 무서워. 그만 가! 아니, 가도 돼. 가도 돼. 여기 눈알이가 안 보이는데? 아, 있다. 죽었다, 너. 죽었다, 너. 내 죽인다, 너. 눈알이를 띵! 오케이. 가죠. 슥, 싹! 이렇게. 아, 멋있었다, 멋있었다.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진짜. 여기까지 왔네. 하고 저 안에가 내가 지금 제어장치 마지막으로 가야 되는 곳이 이쪽 안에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게 불이 들어와서 못해. 이건 또 코끼리코 쭈뿌쭈뿌로 여기였나? 그럼 불이 꺼져. 눈알이 봤죠 지금? 넌 죽었다. 요리 와, 요리 와. 눈알이 자식아. 응?
이거는 왜 있는 거지? 이것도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돌려보고 싶다, 그죠? 돌려봅시다. 돌리고 돌리고. 뭐야, 물 들어오네? 돌다 보면, 아니 이게 아니고 물이 꺼졌어. 뻘짓이었고요. 뭐 얼마 돌리지도 않는데 저 틈으로 물 들어와서 꺼졌거든요. 일단 요것만 열면 되나? 첨벙첨벙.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제어 장치를 풀었습니다. 코끼리 신수가 좀 쉬운 편이야.
制御 端末はこれで全部。メイン制御装置を立ち上げられるようになった。
메인 제어 장치를 가동할 수 있게 되었대.
マッ プをよく見て。
맵을 잘 보고 새롭게 빛나고 있는 새로운 곳에 가면 된대.
新しく光っている 大きなだけど、気を緩めずに ね。
알았어, 내가 가줄게. 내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 여기서. 잠깐만, 아이템이 이렇게 없었나, 근데 여기? 턱! 너무 좋은 거였으면 좋겠다. 마지막이니까. 무기 좋은 거. 13짜리 창 주는 거야? 심지어 뽀지 안 들어갔는데? 이 60짜리 무기를 갖고 가는 게 이득일까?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이득일까요, 여러분? 요거를 버리고 모리브 이거 나중에 애기 보여줘야 되는데? 버려? 아니, 버리라고. 자, 이렇게 들고 갑시다. 어쩔 수 없지. 보스전인데 이제. 근데 잠깐만. 보스전 한손검 나 쓸 수 있는 게 아, 이거 있다. 다행이죠. 아, 이것도 한손검이잖아. 맞지? 두 개나 있지? 세 개나 있지? 넌 죽었어, 나한테. 넌 진짜, 진짜 나한테 맞아 죽었다, 이번에. 그죠? 후, 후, 후. 자, 여기가 기억하시나? 여기가 제일 처음에 저 들어왔던 데죠? 여기에서 제일 처음 들어왔던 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죠? 하고 위로 가서 이제 퍼즐을 다 푼 거예요. 그죠? 위로 가서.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처음에 안 만졌었는데 저기가 지금 빨갛게 불이 들어왔죠? 즉 장치 5개를 다 가동을 시키면 이쪽에 새롭게 빛나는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 꿍댕이 앞에. 그래서 전 이쪽으로 갈 거고, 여기 가면 보스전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러면 녹화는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죠.